오, 생강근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이 자리는 요거 작업하고 나면 원래보다 내년에 수확량이 더 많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요거는 난초만 기술적으로 딱 뽑아내고 덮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럴 때를 대비해 가지고 제가 가위를 가져왔습니다. 가위만 딱 집어넣어 가지고 생강근은 그대로 놔두고 난초만 기술적으로 딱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됐습니다. 아주 이쁘게 빠져나왔습니다. 이 난초는 그대로 덮어두면 내년에도 또다시 나올 수 있는 그런 난초 자리입니다. 요놈만 가지고 내려가고 생강근은 잘 덮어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 이 자리에 오면 또 나옵니다. 100%. 자, 이것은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 흙으로 잘 덮어두도록. 이 녀석은 가지고 내려가고 산반을 하나 채란했습니다. 자, 다음 자리로 가서 새엽이지만 수호반 두 쪽짜리를 하나 채란해 가지고 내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있나 이 녀석이. 눈에서 놓치니까 잘 안 보입니다. 아, 여기 있네요. 이 녀석은 두 쪽짜리라서 캐면은 키울 수는 있을 겁니다. 누워있는 놈하고 두 촉짜리입니다. 이 녀석 생강도 별로 없습니다. 이거는 별로 모양은 안 좋지만 내년에 나오면, 분해서 나오면 이쁘게 나올 겁니다. 그리고 요 두 녀석은 채란해 가지 않겠습니다. 자, 요 자리 동영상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. 자, 이 자리 채란품은 산반 1개, 소반 1개. 요 두 촉짜리 소반은 모양은 지금 이렇지만은 신화가 하나 나오면 황골탈퇴한 모습으로 나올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이 자리 동영상은 스톱하겠습니다.